여러분의 장점은 무엇인가요? 막상 장점을 찾으려고 하면 조금은 어려운 느낌이 들지 않나요? 내가 달리기를 잘하나? 아니, 달리기는 이 친구가 더 잘하는데. 노래를 잘하나? 아, 노래는 저 친구가 더 잘해. 이렇게 누군가와 비교하면 나의 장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. 장점은 나 자신에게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나에게 집중을 하면 사소한 것들이 내 장점이 됩니다. 먼저 나에게 집중하여 나의 장점들을 찾아볼까요? 밥을 맛있게 잘 먹는다. 친구가 말할 때 잘 들어준다. 학교 끝나면 친구를 기다린다. 집에서 설거지를 잘한다. 선생님께 기분 좋게 인사한다. 지나가는 강아지들이 나를 좋아한다. 글씨를 또박또박 잘 쓴다. 요리를 세 가지 할 줄 안다. 동생을 잘 챙겨준다. 잘 웃는다. 무엇이든 꾸준히 한다. 많이 뛰어다녀서 건강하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떠오른 장점을 삼십 가지 적어봅시다. 그리고 내가 찾은 장점 중에서 선물하고 싶은 장점 다섯 가지를 골라보세요. 이 다섯 가지를 공책 밑부분이나 포스트잇에 다시 적어봅시다. 이제 친구를 만나 서로의 장점을 주고받아 봅시다. 친구에게 줄 때 장점을 가질 수 있는 실천 방법도 함께 알려주세요. 친구에게 장점을 받으면 실천 방법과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. 이제 여러분도 장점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